안녕하세요. 소다입니다. 구독자가 막 백 명이 되었어요. 네, 백만 명 아니고 백 명이요. <laughs> 그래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숫자 같지만 제겐 너무 소중한 숫자예요. 앞으로도 편안하고 즐거운 영상 많이 올리려고 해요. 부족한 게 많지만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나름 의미 있는 영상을 준비하고 싶어서 특별판으로 만들었어요. 오늘은 제가 왜 암 환자임을 커밍아웃하며 시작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안 궁금하셨을 수도 있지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이기도 해서 한 번쯤 이야기해보고 싶었어요. 암 환자라고 얘기하고 시작하면 동정심을 유발하거나 혹은 이게 조금 자극적인 문구긴 하잖아요. 이런 자극적인 문구, 내용 때문에 구독자가 많아질 거라는 기대감을 갖고 시작했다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제가 처음 암 진단을 받고 제일 먼저 한 일은 같은 병을 앓았던 사람들의 사례를 찾는 거였어요. 아마 암 진단 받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그러실 거예요. 네이버나 다음 같은 곳에 유명한 암 카페에 가입을 하는 거죠. 내가 살 수 있을지 다양한 사례들을 찾으며 알고 싶으니까요. 실제로 가입해서 보니 정말 다양한 사례와 완치한 사례들, 그리고 많은 정보들을 찾을 수 있었어요. 남편과 저 모두 가입해서 열심히 정보 찾고 수술 받을 때나 항암 치료를 받을 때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마음은 어떻게 다듬어야 할지, 제 병의 예후는 어떤지, 무엇을 먹어야 할지 등등 찾고 또 찾았어요. 아무래도 저는 살고 싶었고 또 남편 역시 저를 살리고 싶었을 테니까요. 그런데 자주 접속을 하다 보니 너무 우울해지는 거예요. 물론 낫는 분들도 계시고 좋은 소식도 있었지만 하루가 멀다 하고 부고가 올라와요. 특히 저와 비슷한 부위의 암 환자였거나 카페에서 나름 인지도가 있어서 같은 환자들에게 도움을 많이 주셨던 분들의 부고가 올라오면 그날 하루 기분은 다운되고 나도 곧 이렇게 죽는 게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생기더라고요. 남편도 비슷한 느낌을 받았는지 어느 날부터는 저에게 카페에 들어가지 않는 게 좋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도 정보가 많은 곳인데 싶어 미련을 떨며 접속을 했죠. 아무래도 제가 더 절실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기대와는 다르게 여러 사람들의 사례를 보면서 각자 처한 구구절절한 상황, 병을 이기려는 노력들, 사투에 가까운 투병기를 보면서 어째 점점 더 마음이 힘들게 되더라고요. 게다가 내가 행하는 방법이 옳고 당신이 하는 방법들은 틀렸다라고 단정적으로 얘기하면서 병을 이기는 방법을 강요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결정적으로 그 속에서도 병을 가진 사람들의 약한 마음을 파고드는 나쁜 장사치들도 보이는 거예요. 자꾸 그렇게 나쁜 모습들을 보니까 점점 두려움에 잠식되고 무기력해지는 저를 느끼고는 이내 접속을 중단했어요. 이렇게 야금야금 두려움에 잠식당하다가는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서 결국엔 병을 이기지 못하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니 책도 사다 읽고 유튜브를 찾고 좋은 사례만 찾아보고 병을 이길 방법들을 찾았는데 하나같이 이렇게 해야만 이겨낸다. 이건 절대 하지 마라. 등등 너무 자극적이고 처절하기만 한 거예요. 물론 투병을 하는 과정은 처절할 수밖에 없어요. 저도 겪어보니 하루하루 살아내는 게 맞더라고요. 수없이 견디고 견뎌야 하루가 가요. 그런데 투병하는 과정에서 좀 웃으면 안 되고 힘을 빼면 안 되는 걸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절박하고 절박해서 그런 문구들이 확 와 닿아요. 그런데 지나고 보니 왜 그렇게까지 해야만 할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마 생사가 달린 문제라 그렇겠죠. 하지만 누군가 암진단을 받았고 이미 알만한 정보는 다 습득을 한 상태라면 먼저 암을 앓고 치료를 받은 저 같은 사람이 지금 현재 잘 살고 있는지, 즐겁게 살고 있는지, 행복한지, 건강한지가 너무 궁금할 것 같았어요. 저 역시 그랬거든요. 가끔 저하고 비슷한 사례를 찾다가 그분의 흔적이 갑자기 뚝 사라지는 걸 경험한 적이 있어요. 그러면 마음이 어떠냐면 나도 곧 죽을 것 같은 거예요. 너무 힘이 들고 두렵고 슬프고. 그래서 저는 아직 병원에서 완치 판정을 받지 못한 상황이지만 지금 현재 재밌고 행복하게 병을 이기며 살고 있다는 메시지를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흔적을 남기고 싶었어요. 평범한 사람들과 똑같이 먹고 마시고 놀고 웃고 가끔은 슬픈 그런 삶을 살고 있다고. 그리고 당신들도 그렇게 될 거라는 메시지요.
그런데 그런 평범함 속에 각자 정한 룰은 지키는 거예요. 제가 정한 룰은 뭐냐면 가능한 한 채식 위주로 먹고 설탕이 많이 들어가지 않은 음료를 마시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마음에 맞는 사람들과 교류하며 사는 거죠. 다른 건강한 사람들처럼요. 간혹 산속에 들어가서 병을 치유했다는 소문들이 들리곤 해요. 실제로 효과가 있을 수도 있어요. 좋은 공기, 스트레스 없는 생활, 건강한 음식 먹기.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게 현실적으로 어렵잖아요. 우린 어쩔 수 없이 경제적인 생활을 해야 하고 아이도 키워야 하고 늘 스트레스에 노출된 채 살아가죠. 그럼 결국 병을 이길 수 없는 걸까요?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은 거예요. 우린 사회의 테두리 안에서 살아가야 하고 그 와중에 병도 치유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수술과 치료 과정은 전부 끝났어요. 물론 이게 한시적이긴 해요. 언제라도 재발하거나 전이될 수 있으니 늘 긴장 상태로 살아요. 특히 전 전이 판정을 두 번이나 받았었기 때문에 병원에 갈 시기가 오면 극도로 스트레스를 받아요. 전이되는 꿈도 여러 번 꾸고요. 근데 거기에 과몰입하면 전 계속 암 환자로만 살아야 하는 거예요. 거기에 행복이 끼어들 틈이 있을까? 생각해봤더니 그건 아니겠더라고요. 갈 길은 멀지만 저는 잘 이겨냈고, 잘 이겨내고 있고, 결국 이겨내고야 말 거예요. 사회에 잘 녹아들고 제가 하고 싶은 것 하고 백 퍼센트 건강한 음식을 먹지 못하더라도 나름의 방법으로 좋은 음식 먹으려 노력하고 잘 웃고 식물들 잘 키우고 취미생활 하면서요. 그런 생활 여러분들도 함께 해요. 충분히 가능해요. 제 채널에선 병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보다는 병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즐겁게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 채널의 부제는 당신과 나의 힐링 프로젝트입니다. 힐링하실 준비 되셨나요? 별것 아닌 일로 피식 웃고, 별것 아닌 일로 가슴이 따뜻해지고, 별것 아닌 일로 행복함을 느낄 준비요. 힐링이 별건가요? 당신도 하실 수 있어요. 함께해요.